안녕하십니까. 무엇이든 닥치는 대로 리뷰하는 야매병호 인사드리겠습니다. 자, 날씨가 많이 쌀쌀해진 관계로 집에서 있으면서도 이렇게 파카를 꺼내 입고 이렇게 이 시간을 진행하게 됐습니다. 자, 오늘 마른 반찬 세 번째 시간. 자, 궁금하시죠? 진미채 볶음을 해드리겠습니다. 오징어채 볶음. 자, 우선 그 재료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이게 솔직히 그 저 야매병호의 그 필살기입니다. 이거 제가 해주신 거 드시는 분들 정말 맛있다고 감탄하세요. 예. 자, 재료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자, 우선 그 진미채, 예, 백진미입니다. 요거 백 그램 준비했고요. 요거를 여기에다가 마요네즈 한 스푼 넣고 좀 이렇게 버무려 주시고 한 삼십 분 정도 드시면 아, 더 담백하고 고소한 맛이 나죠. 예, 부드럽고요. 예, 그리고 저번과 아, 양념 재료는 동일합니다. 예, 고추장으로 하기 때문에요. 뭐 설탕 한 스푼 필요하고요. 간마늘 또 필요합니다. 어, 티로 한 스푼, 티스푼으로. 예. 그리고 식용유, 물엿, 간장, 참기름, 깨. 이게 제일 중요한, 아, 고추장. 자, 그러면은 지금부터 또 시작을 해보겠습니다. 저번과 동일해요. 예. 프라이팬에 기름 두르시고, 자, 물엿. 예, 이것도 다섯 스푼 필요합니다. 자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네. 자, 이렇게 놓고요. 음, 깨끗이, 깨끗이. 예. 아까우니까. <laughs> 자, 그리고 예, 설탕 넣습니다. 간마늘 예, 바로 넣죠. 자, 그리고 간장. 간장 요거는 백진미에 또 뭐 간이 안 되어 있고 하기 때문에 요것도 뭐 저번에 동일하게 예, 반 스푼 정도 넣죠. 고추장에 어차피 양념이 되어 있으니까 짜면 안 되죠. 예. 자, 그리고 제가 또 일어서겠습니다. 일어서서 고추장. 저번 그 고추장 멸치볶음 할 때와 동일하게요. 두 스푼, 스푼으로 두 스푼 정도 이렇게 조금 수북하게요. 자, 뒤에도 깨끗하게. 자, 자 이제 불을 켜고 시작합니다. 이렇게 볶아주면 돼요. 예. 근데 솔직히 요즘에 보면은 오징어채가 한 일, 이 년 사이에 두 배로 올랐어요. 진미채가. 그래서 뭐 저야 이제 반찬할 일이 많습니다. 여러모로. 그래서 저는 이제 경동시장에 가서 아, 건어물 도매상이 있죠. 예, 거기 가서 이제 좀 싸게 구입을 하는데요. 일반 마트에 가시면 이백 그램 정도 이렇게 담아 있는 게 어, 막 보통 뭐 거의 만 원대 육박하니까 상당히 비싸죠. 그래서 좀 가정집에서 한번 이렇게 해 드시는 것도 이제 뭐 부담은 스럽겠지만, 자, 여기도 비밀이 있습니다. 이백 그램을 하시면은 양이 두 배로 늘어나요. 예. 그러니까 이백 그램 뭐 만 원 들어 사셔도 뭐 그렇게 집에서 밥 많이 안 드시는 분들은 뭐 이 주일은 충분히 먹어요. 예. 자, 좀 까먹었는데, 예, 깨도 좀 넣어주시고요. 예. 그냥 뽀글뽀글 올라옵니다. 다 됐어요, 이제. 아, 간단하죠? 어려울 거 없습니다. 예. 뽀글뽀글 올라와요, 이제 기포가 올라오거든요. 예.
뭐 이 정도면은 거의 다 됐습니다. 뭐 삼십 초에서 일 분 정도, 예, 끓여주면 뭐 불 끄시고, 자, 이렇게 참기름, 예, 한 반 스푼 정도요. 오, 조금 많다. 많아도. 예. <laughs> 저는 이렇게 이제 큰 용량으로 이렇게 샀습니다. 이게 굉장히 많이 절약이 돼요. 작은 거보다. 가정에서 요리 많이 해 드시고 분들은 용량 큰 걸 사시면 됩니다. 특히 예, 어쩌다 한 번씩 세일할 때가 있죠. 그럴 때를 집중 공략을 하면 살림살이에 겁나게 도움이 됩니다. 저도 그렇게 하면서 뭐 일주일에 진짜 한 달에 그런 식으로 하면은 한 사오십만 원은 절약될 수 있어요. 쌀 때 구매하시면. 자, 됐습니다. 자, 여기서 오징어채 투척. 자, 이제 버무리죠? 잘 골고루 섞습니다. 예, 이거 원래 제가 아유 젓가락을 갖고 오는 걸 깜빡했어요. 젓가락으로, 젓가락으로 하면은 잘 되는데, 하, 이게 영상 찍고 하고 하는 것도 보통 문제가 아니네요. 예. 자, 다 됐습니다. 음. 자, 뭐 나중에 요거 다 된 다음에 이제 젓가락으로 한 번 더 다 이렇게 이제 골고루 이렇게 섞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예. 자, 됐어요. 어떻습니까? 예, 이런 비주얼이 됐습니다. 여기에다가 또 깨, 요것도 이쁘게 하기 위해서는 또 뿌리고 안 뿌리고 차이가 있어요. 예. 뭐 보기 좋은 떡이, 예. 뭐 먹기도 좋다. 하지만 또 요즘엔 또 뭐 이렇게 못나고 못생겨, 못생긴 그런 음, 음식도 보면은 맛있는 것도 있, 많더라고요. <laughs> 자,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. 자, 오늘 이 시간에도 마른 반찬을 했고요. 또 다음 시간에도 제가 또 어떤 그 마른 반찬이 가정에서 쉽고 맛있게 이렇게 드실 수 있는지 그걸 또 제가 찾아서 또 아주 쉽고 간단하게 또 맛있게 그 리뷰를 해드리겠습니다. 예.
지금까지 야매병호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.